아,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십이월 사일입니다. 오늘이 목요일이죠. 음, 십이월 사일 목요일. 아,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 오늘은요, 한번 밖에 나와봤습니다. 영하 팔 도 가리키고 있어요. 영하 팔 도. 아우, 엄청 춥죠. 그러나 공기가 잔잔해서 그냥 뭐라 그럴까, 기온만 차다 그럴까? 그렇게 뭐 춥다는 생각보다는 기온이 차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저 멀리, 예, 달이 지려고 하네요. 네. 저도 오늘은 또 아침 일찍 향남역을 한번 걸어봅니다. 음, 십이월도 벌써 어느 순간 사 일이 됐어요. 아, 이제 한 달 남았네 라고 생각했던 그 십이월이 순간 모르게 사 일이 지나갔습니다. 아, 어제 오래간만에 옛날에 봤던 영화를 다시 한번 봤어요. 영화 제목은 브루스 올마이티, 짐 캐리가 주연하는 영화인데요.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입니다. 브루스 올마이티. 예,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되는 어느 한 지역에서의 범위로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되는 그 짐 캐리의 그 역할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거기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그런 얘기를 하죠. 사람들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면서 소원을 빈다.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면서 소원을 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면서 그러죠. 기적이 무엇인지 아나. 네, 기적이란, 음, 두 가지 일로, 두 가지 일로 허덕이는 미혼모가, 예, 자녀를 축구 수업에 보내려고 없는 시간을 짜내는 게 그게 기적이야. 십 대가 그 게임이나 마약이나 뭐 그런 거, 그런 거보다 학업에 열중하면 그게 바로 기적이야. 사람들은 다 기적을 이룰 수 있으면서도 나에게 소원을 빌어 라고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네, 그 부분에서 조금 그러죠. 만약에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생긴다면 그걸 제대로 쓰지 않을 거예요, 아마.
네, 악인이 되지 않을까. 뭐 세계 정복 뭐 이러, 이러지 않을까요? 네, 보름달이 참 멋있습니다. 네. 아, 예. 기적이란, 어, 바로 뭐 대단한 뭐 마법같이 없는 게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되는 게 기적이 아니고, 바로 소소한 내 주변에 있는 일이 내가 뭐라 그럴까, 당연히 해야 할 일, 당연한 일들을 하는 것이 그게 기적이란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전경을 한번 쭉 봅니다. 화성시 향남역, 아니, 네, 향남역 근처, 네, 아파트 단지를 한번 봅니다. 어제는 차에 시동이 안 걸렸어요. 결국엔 몇 번을 시도하다가 그냥 포기하고 걸어갔는데 그랬죠. 예. 오늘은 걸릴래나 오후에 걸렸어요. <laughs> 네, 오늘도 아, 진지하게 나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예, 오늘 하루를 생각하고, 네, 아직도 엄청나게 게을러서 그러고 사는데, 예, 그 성장이라는 그 하기 위해 오늘도 자신을 돌아보고 새벽을 일어나서 이렇게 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오늘이 십이월 사일 목요일. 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삼 층 바닥, 예, 힘든 일을 합니다. 날은 추운데 이 정도 추위야 뭐 충분 뭐 견딜만 하죠. 예, 겨울엔 추울 땐 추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추울 때 안 추우게 하는 게 기적이 아니고, 기적이란 이 추울 때, 이 추운 날에도 여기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뭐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그게 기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달 한번 다시 한번 보고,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